이번 시간에는 작업 부위 검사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내용은 NCS 학습 모듈 차체 용접 접합의 팔십육 페이지부터 백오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장하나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자동차 차체 정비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오늘도 김태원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태훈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어떤 꿀팁 알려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접합, 용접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용접이라고 하면은 붙이는 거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 외에도 화학 접합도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금속 접착제 같은 것이죠.
아, 차체 접합 부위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겠네요.
오늘은 차체 접합 부위의 화학적 결합을 위한 전처리 작업과 차체 재질과 형태에 따른 차체 리벳의 종류 및 체결 작업 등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접합 부위에 이상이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죠.
네, 그러면 학습에 앞서서 오늘 배우게 되는 학습 목표, 또 선수학습, 핵심 용어, 학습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화면 보시죠.
화면 보시죠.
이번 시간에 학습할 NCS 기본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학습 모듈, 차체 용접 접합에서 능력 단위 요소, 교환 수정 작업하기를 학습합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학습 목표, 학습 내용, 선수학습, 핵심 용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정비 지침서에 따라 손상된 패널 절단 시 접합 작업을 고려하여 절단 부위를 식별하고 떼어낼 수 있습니다. 둘째, 정비 지침서에 따라 용접의 외관을 육안으로 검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학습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접합과 용접의 차이점 분석, 용접 작업 부위의 불량 유무 판별입니다. 선수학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차량 파손 분석, 차체 변형 계측 작업, 차체 수정, 차체 용접 접합, 차체 패널 수정 교환에 대해서 학습을 했습니다. 본 학습의 핵심 용어는 용접, 접합, 검사, 안전입니다.
네, 잘 봤습니다. 그러면 학습에 앞서서 접합과 용접에 관해 알아두면 좋은 내용들이 있을까요?
네, 최근에 출시되는 대부분의 자동차 차체는 고장력 강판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알루미늄의 적용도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소형, 중형 차량의 알루미늄 적용도 확대되고 있으며 또한 차체를 신소재 카본 복합 재료를 패널에 사용하여 자동차 차체로 제작하여 사용하기도 하죠.
네, 그럼 신소재를 사용한 자동차 차체 용접은 좀 다를 수가 있겠네요.
네, 신소재의 자동차 패널 수리 시 필요한 용접 기술을 적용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화학 접착제를 활용하여 접합하는 신기술로 차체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본 학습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자동차 차체 접합의 이해입니다. 화학적 접합인 본딩 작업의 특징입니다. 첫째, 고강도 작업이 가능합니다. 둘째, 열에 의한 형태 변형, 재질 변화 등이 없습니다. 셋째, 장비 설비 비용이 적습니다. 넷째, 큰 기술 숙련도가 필요 없습니다. 다섯째, 접착제 굳히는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녹방지와 수밀, 기밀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이종 재질 접합이 가능합니다. 차체 접합 부분 전처리 작업 방법입니다. 용접에서는 구도막 제거 작업을 위한 연마 작업을 하고 나서 방청제 도포 등을 하였으나 화학적 접합 부위는 세척제를 사용하여 깨끗이 세척하고 닦아내며 도막을 제거하지 않아도 되며 방청제를 별도로 도포하지 않습니다. 차체 재질과 형태에 따른 리벳 종류 및 체결 작업입니다. 화학적 접합의 설비가 되겠습니다. 리베팅기, 접착제 건, 금속 접착제, 세척제 등이 있습니다. 리벳 작업 주의사항이 되겠습니다. 철판 두께보다 영 점 오에서 이 밀리미터 긴 리벳을 사용합니다. 용도 및 직경에 따른 정확한 리벳 지그를 사용합니다. 가능하면 표면 코팅 리벳을 사용합니다. 리벳 재료의 선택은 차체 패널과 동일한 재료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천공 리베팅의 작업 경우 드릴로 구멍 뚫기 작업을 하지 않고 리베팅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금속 퍼티의 경우 주로 맞대기 접합부에 사용하고 있으며 주제와 경화제를 십 대 일 비율로 혼합해서 사용을 합니다.
쿼터 패널 손상 부위 화학 접합 작업이 됩니다. 손상된 차체 패널 탈거 작업을 합니다. 보강판 및 볼트, 너트를 준비합니다. Pillar side sill 패널 볼트 및 캡 너트 직경 오 밀리미터를 준비합니다. Pillar side sill 패널 내부에 맞는 bracket을 준비합니다. 손상 패널 교환을 위한 접합 작업입니다. 패널 절단 위치를 확인합니다. 선긋기 작업을 합니다. 절단 작업을 합니다. 탈거를 위해 spot 용접점을 제거, 드릴 사용을 위해 펀칭합니다. 펀칭 작업 후 연마 작업합니다. Spot 용접점을 제거, 드릴 사용하여 spot 용접점을 제거합니다. 플랜지 부위를 해머와 정을 사용해서 분리합니다. 구 패널 탈거합니다. 네 패널 정형 작업합니다. 절단부 다듬질 작업합니다. Bracket 볼트홈 가공하기 위한 선긋기 작업합니다. Bracket 볼트홈 가공합니다. 신패널 끼워 맞춤 작업합니다. Riveting 위치 선긋기 작업합니다. Drilling 작업합니다. 신품 패널을 drilling 작업 후 떼어냅니다. 신품 패널을 drilling 작업 후 리벳 구멍을 연마 작업합니다. 차체 화학 접합 부분 전용 세척제로 닦아냅니다. 금속 화학 접착제를 준비합니다. 금속 화학 접착제를 바르기 작업합니다. 네 패널에 신패널 조립합니다. Bracket 볼트와 캡 너트 조립합니다. Riveting 작업을 합니다. 맞대기 접합부의 마무리 작업을 합니다. 캡 너트를 절단하여 연삭기로 연삭 작업 후 브러쉬로 청결 작업을 합니다. 캡 너트 절단 작업을 합니다. 맞대기 접합 부위 연마 작업을 합니다. 금속 퍼티와 경화제 혼합 작업을 합니다. 퍼티 도포 작업을 합니다. 퍼티 건조 작업을 합니다. 퍼티 연마 작업을 합니다. 접합 부위 마무리 작업을 합니다. 작업장을 정리, 정돈합니다. 차체 패널 용접 이엠의 청결 상태 검사입니다. 용접부가 청결하지 못하고 모재 표면에 수분, 페인트, 기름, 녹, 스케일 등의 이물질이 잔존하면 다음과 같이 용착 금속에 악영향을 초래합니다. 수분 중 수소가 용접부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수분 속의 수소의 경우 철의 결정격자 속에 침투, 확산하여 수소가 응축되었다가 이후에 강재 속에 작은 결함의 틈이라도 생기면 수소 분자의 압력이 집중되어 강재를 파괴할 수도 있습니다. 용접발 표면의 청결 유지입니다. 용접발 표면은 깨끗하고 스케일, 녹, 기름, 그리스, 슬래그, 유해한 산화물 등 해로운 이물질이 없어야 합니다.
차체 패널의 가용접 상태 확인입니다. 가용접은 그 명칭에서 오는 것 때문에 경시되기 쉽지만 오히려 본용접과 동등 이상으로 취급하고 주의하지 않으면 안됩니다. 가용접 검사입니다. 육안검사 기준입니다. 오버랩, 균열 및 일 밀리미터를 초과하는 undercut이 없어야 하며 기공도 없어야 합니다. 파단면 검사 기준입니다. 파단면은 루트 부위까지 완전 용입이 되어야 하며 모재 용융 불량이나 기공이 없어야 합니다. 가용접의 중요성과 검사 방법입니다. 가용접 간격 유지 정도를 검사합니다. 루트 간격이 맞는지 확인합니다. 차체 박판의 용접부의 수축과 변형 관계 이해입니다. 용접 변형의 원인입니다. 금속은 일반적으로 가열하면 열팽창이 생기고 냉각하면 수축하는 성질을 갖고 있으며 특히 용융 상태에서 응고하여 고체가 될 때 생기는 수축이 큽니다. 그러므로 용접부는 용착금속의 응고, 수축, 용접열에 의한 모재의 팽창 및 수축으로 인하여 복잡한 변형이 생깁니다. 용접 변형의 종류입니다. 용접을 진행하는 동안에 가열과 냉각에 의하여 용접부의 변형은 필연적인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면내 수축 변형입니다. 가로 수축은 용접선과 직각 방향으로의 수축 변형입니다. 세로 수축은 용접선과 같은 방향으로서의 수축 변형입니다. 회전 변형 맞대기 용접에서 진행 방향에 따른 홈 간격의 벌어짐이나 좁혀지는 변형입니다. 면 외의 휘임 변형입니다. 각 변형은 모재가 용접부를 중심으로 꺾여 굽혀지는 변형을 가로굽힘 변형이라고 합니다. 종굴곡은 용접선과 같은 방향으로 완만한 곡선을 이룬 변형입니다. 좌굴 변형은 박판 용접 시 용접선에 대한 압축 열 응력으로 인하여 일어나는 비틀림 변형입니다. 비틀림 변형같이 가늘고 길이가 긴 구조물에 주로 발생합니다. 용접 변형 방지 대책입니다. 용접 순서를 정하여 용접합니다. 용착법을 비석법이나 대칭법을 사용합니다. 수축량이 큰 이음부를 먼저 용접하고 수축량이 적은 이음부는 나중에 용접합니다. 용접 순서를 중앙부에서 자유단 또는 밑에서부터 위로 용접합니다. 필렛 용접보다는 맞대기 이음 용접을 먼저 합니다. 작은 부재에서 큰 부재로, 소조립에서 대조립 순서로 용접을 합니다. 용접 중 용접의 결함 종류입니다. 용접부의 균열입니다. 용접부의 균열은 용접부에 생기는 결함 중에서 가장 좋지 못하고 또한 위험한 결함입니다.
용접 중에 용착 상태와 용접 결함 종류입니다. 치수 불량 및 형상 불량입니다. 코너부의 용접에서 필릿 각장의 불균일, 덧살부츠의 과다와 부족, 두께의 치수 불량 등이 발생하여 결함을 형성하는 일이 많습니다. 융합 불량입니다. 용접 속도가 너무 빠르거나 용접 전류가 너무 낮을 때에는 모재와 용착 불완전 또는 융합 불완전으로 인한 균열이 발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공입니다. 용착 금속 중에 남아있는 가스의 구멍으로서 blowhole 또는 길고 가느다란 공기 구멍이 내부에 남아있는 것을 말합니다. 피트입니다. 용접 비드 표면에 분화구 모양의 구멍을 피트라고 합니다. 용입 불량입니다. 용융금속이 루트까지 완전히 들어가지 못하여 발생하는 용접 결함을 말합니다. 용접 중의 수축 변형 상태를 검사입니다. 차체 패널의 위치, 구조, 치수 상태 및 변형 유무를 제작 도면과 손상되지 않은 차량과 비교하여 검사합니다. 차체 패널의 용접 부위를 판의 수직 및 수평 평탄도를 제작, 촉감과 육안으로 검사합니다. 플랜지 부위 용입 불량과 균열, 결함 검사를 육안으로 검사합니다. 열 응력 및 변태 응력에 의한 변형을 방지하기 위해 정해진 용접 시 열 영향을 적게 하기 위한 용접 시공법을 준수하는지 검사합니다. 가능한 이별이 작은 용접법을 선택하는지 확인합니다. 변형 방지를 위하여 용접 지그 등으로 단단히 구속을 하였는지 검사합니다. 용접 후 발생하는 열 변형을 고려하여 사전에 역변형을 주었는지 확인합니다. 수축 응력이 감소하여 변형을 적게 하기 위하여 피닝을 하는지 검사합니다. 용접 후 수축에 따른 치수 변화에 대비하여 용접 전에 여유 치수가 감안되었는지를 검사합니다. 용접 변형을 방지하기 위하여 다음과 같이 용접 순서를 정하여 준수하는지를 검사합니다. 용착법을 비석법이나 대칭법을 사용합니다. 수축량이 큰 이음부를 먼저 용접하고 수축량이 적은 이음부는 나중에 용접합니다. 용접 순서를 중앙부에서 자유단 또는 밑에서부터 위로 용접합니다. 필릿 용접과 맞대기 이음에서는 맞대기 이음 용접을 우선 용접합니다. 작은 부재에서 큰 부재로, 소조립에서 대조립 순서로 용접을 합니다. 용접부의 균열, 슬래그 skim 등 결함 여부를 확인합니다. 용접부는 균열 및 오버랩 등의 용접 결함이 있는지 확인하고 균열 및 오버랩은 허용되지 않으므로 보수 용접 절차서의 규정에 의하여 작업되었는지를 검사합니다. 균열 및 오버랩 등의 용접 중 결함 검사는 육안 검사를 우선적으로 적용하며 확대경, 손전등, 자, 용접 게이지, 내시경 장비 등과 같이 시력 보조 도구나 기계 보조 등을 활용하여 외관 검사를 실시합니다.
균열이 의심되는 부위는 침투 탐상 시험을 지정하여 결함의 종류, 위치, 크기 등을 검사합니다. 균열이 발견됐을 경우는 보수 용접 절차서에 따라 수정 용접 작업을 실시하는지를 확인합니다. 용접 비드 표면에 피트 검사를 실시합니다. Undercut 검사를 실시합니다. 용접 비드 표면에 요철 검사를 실시합니다. 차체 용접 후 용접 부위를 유광 검사합니다. 차체 용접 부위를 연삭 후 촉감으로 검사합니다.
자동차를 사랑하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제가 왔습니다. 개그맨 현병수입니다. 그리고 전문가 선생님 김태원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우리가 또 어떤 것을 학습을 하게 될까요?
네. 음, 오늘은 작업 부위 검사에 대해서 학습을 할 것입니다.
작업 부위, 예, 뭐 다양한 어떤 작업 부위가 있겠죠.
예, 예.
그 중에서도 어떤 뭐 검사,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작업 부위를 검사하는 것 맞나요?
네. 수정이 잘 됐는지, 예, 그런 어떤 것을 점검하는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작업 부위 검사. 그러면은 학습을 시작해 볼까요?
예. 네, 예.
접합과 용접이라고 하면 우리가 서로 그 붙이는 것을 의미를 하죠.
그렇죠, 그렇죠.
접합, 용접.
예, 예.
예, 붙인다.
그렇죠.
예.
접합이라는 것은 붙이는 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네. 네, 그런데 이렇게 또 그 접합 어떤 설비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이 안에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어, 차, 차체의 어떤 그 작업 부위의 어떤 재질과 그런 형태에 따라서 우리가 각자 다른 어떤 기능들이 있거나 차이점이 있거나 각기 다르게 사용되어져야 되나요?
예, 예, 예. 음, 네. 예, 예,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요즘은 이제 보통 차체에 보면 차체 패널에 이제 보통 이제 고장력 강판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고정, 고장력 강판이요.
고장력 강판. 예, 고장력 강판이 뭐냐면 굉장히 얇은 박판이에요.
예.
얇은 판이지만 강도와 강성이 강한 강판을 고장력 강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예. 예. 이, 예, 예,
그래서 고장력 강판을 써야지만 충격에도 좀 완화가 더 이렇게 변형이 적게 좀 만들 수 있는 어떤 그런 강판을 많이 적용을 하고 있는데, 고장력 강판을 사용하게 되면서 이제 스폰 용접이 필수적이지만 보통 차체에는 이제 화학적 접합이라고 해서 본딩 작업도 있어요.
예. 예. 어, 예. 네네네. 예. 예. 어.
그래서 차체에 우리 패널 떼게 되면 보여지는 약간 파란색이나 아니면 그 분홍색 같은 그런 어떤 접착제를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예. 네.
이게 이제 구조용 접착제를 이야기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구조용 접착제를 사용하는 이유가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바깥에서 들어오는 바람 소리도 막아주고, 이렇게 먼지나 이렇게 흙 이렇게 들어오는 어떤 미세한 그러한 것들을 막아주는 어떤 역할도 하지만 방수, 이렇게 물이 이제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요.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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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용접을 대신해서 무게 절감도 좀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본딩이라는 것을 많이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음. 그 용접뿐 아니라 여러 가지의 그 방, 방법들이 있는데 이게 앞에 여기 선생님 가져 나오신 거 이걸 얘기를 하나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sealer를 이야기하는데요. 보통 이제 이 sealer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렇게 본딩하고 약간 차이가 있지만 여러 가지 어떤 그 방수, 방음 이런 어떤 그런 음, 특징에 있어서는 같다고 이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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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수는 이해가 되는데 방음까지 된다고요?
그렇죠. 방음의 역할도 이제 하는 거죠.
아, 이런 것도요.
왜냐면, 왜냐면 차체 패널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많이 비어 있잖아요.
예.
비어 있는 그 사이에 이제 이런 어떤 실란트나 이렇게 우리 본딩 구조용 접착제를 바름으로 해서 방풍까지 잡아, 그렇죠.
예. 방풍까지. 삼방이 다 되네요.
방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 어떤 부분들도 전부 다 그런 어떤 막아주는 역할도 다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오, 방수, 방음, 방풍까지.
예, 예. 그래서 소리를 아무래도 요즘은 소리에 워낙 민감하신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많이 이제 체결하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삼방. 오. 예. 네네. 예. 예.
예, 예.
이게 접착제 이게 일반적으로 쓰는 게 아니고 자동차에 관련돼서만 쓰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자동차용이 따로 있습니다.
예. 그러면 선생님, 그 용접과는 어떻게 다른 거예요, 이게?
음. 그 용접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도막을 전부 다 제거한 작업에서 제거하고, 그 다음에 패널면을 완전히 전부 다 이렇게, 이렇게 완전히 연마를 해야 돼요.
예. 예. 네네네.
연마한 상태에서 그래야지만 이제 스폰 용접이라든지 씨오투 용접, 미그 용접들이 용이하게 접합이 잘 되는 부분이 있고요.
네.
화학적 접합이라서 본딩 작업 같은 경우에는 물론 구도막을 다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다 이제 해줘야 되지만 그렇게 세척제를 바르고 난 뒤에 패널 표면을 정확하게 정밀하게 깨끗하게 하고 난 뒤에 이제 용접 작업이 필요 없다라는 거죠.
네. 음. 네네. 네네.
예, 그 차이가 좀 있겠습니다.
이게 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더 손쉬운 작업이 되겠네요.
손쉬운 작업일 수도 있죠.
예, 예, 예.
근데 주의해야 할 게 뭐냐면 그만큼 손쉬운 작업이지만 온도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온도로 정확하게 경화를 시켜줘야 돼요.
예, 예. 네. 네. 예, 예.
그렇지 않으면 쉽게 떨어지는 어떤 단점이 있습니다.
오. 그러면은 이게 강도 면에서 볼 때는 용접과 비교했을 때 이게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더 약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습니까?
예, 예. 예.
어떤 효과가 나나요?
보통 연구 결과를 보면 여러 가지 연구 결과들이 되게 많습니다.
네.
그래서 화학적 접합에 대한 본딩 작업과 이제 스폰 용접과 뭐 씨오투 용접과의 비교를 많이 해봤는데, 보통 접착제가 용접 강도와 거의 비슷하게 예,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네. 네. 아, 그렇습니까?
본딩 작업은 본딩 작업 단독으로만 접합을 하게 되면 좀 위험성이 좀 따라요.
예. 예.
그래서 반드시 본딩 작업이 들어가게 되면 스폰 용접과 같이 병행하게끔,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예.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게 오히려 고강도의 효과를 또 낼 수 있겠네요.
음.
용접과 더, 좀 더 손쉽게 갈 수 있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강도 면에서 훨씬 더 강할 수 있기 때문에 본딩 작업하는 그 위치에는 반드시 스폰 용접도 같이, 같이 병행해서 작업해 주면 되겠습니다.
어. 네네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용접 작업 부위의 불량 유무 판별에 대해서도 알아보았는데요.
네.
혹시 궁금한 내용 있나요?
있어야죠. 당연히 있어야죠.
예, 어떤, 아, 그렇습니까?
예, 없다면 학습을 안 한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뭐 어느 정도 이게 다 알아들으실 분들은 다 알아들으시니까 전문 용어 섞어서 얘기를 할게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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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용접부의 변형은 필연적인 거라고 하셨잖아요.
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게 왜 그렇고 어떤 변형이 일어나는지 설명 가능하십니까?
음. 아, 알겠습니다.
아, 예, 어.
용접을 진행하는 동안에는 어, 가열과 냉각이 반복적으로 일어납니다.
예, 예. 네네.
이 때문에 변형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런 용접부의 변형에는 면내 수축 변형과 면외 휨 변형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이거를 방지할 수가 있을까요?
가장 쉽게 이해하는 방법은 용접 순서를 정해서 용접하는 겁니다.
예.
예, 용접법을 비석법이나 대칭법을 사용하고 수축량이 큰 이음부를 먼저 용접하고요. 수축량이 적은 이음부는 나중에 용접해야 합니다.
음, 원리는 제가 어느 정도 알 거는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냥 월, 어느, 어느 정도예요? 어느 정도.
예.
예.
용접부의 균열, 용접부에서 생기는 결함 중에서 가장 좋지 못한 것이고 또한 위험한 결함입니다. 그 두 개 중에 두 개의 어떤 예를 들 수가 있는데, 하나는 치수 불량, 예, 하나는 형상 불량이 되겠습니다.
예. 예. 치수 불량. 예, 예.
치수라는 것은 용접을 하다 보면 우리가 줄어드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치수가 짧아지는 거죠. 그만큼 폭이 그만큼 짧아지는 것이고, 형상 같은 경우에는 똑바로 평평한 형태로 그대로 있어야 되는데 용접을 통해서 우리가 위로 들리거나 아래로 처지는 이런 불량이 생길 수가 있어요.
네네네. 어, 예. 어, 예, 예.
예, 그것을 좀 주의하면 되겠습니다.
네. 예. 여기에서도 우리가 또 필요한 게 있죠. 정확도가 필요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작업자의 정확도.
예, 예.
하, 꼼꼼함.
아, 되게 학습에 대한 효과가 되게 뛰어나십니다.
학습해야겠습니다.
그렇죠. 예, 음, 알겠습니다.
오늘은 반드시 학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어느 원리는 알았는데, 야, 이게 조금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학습이 필요하고요. 예, 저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코너 속의 코너 생생토크 시간입니다. 실무자와 관련된 자동차 내부에 대한 생생한 이야기를 전해듣는 시간인데요. 실무자 나와주세요.
천구백구십 년 중반부터 충돌 테스트 결과가 일반인에게 공개되고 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전 세계 자동차 메이커는 안전과 환경이라는 두 가지 큰 과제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하였죠. 다시 말해 강하면서도 가벼운 자동차, 즉 경량 구조의 자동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체에 도입된 대표적인 금속 소재가 알루미늄 합금과 경량 철판인 고장력 강판입니다. 알루미늄 합금 소재의 차체 접합을 위해서는 기존의 용접 작업으로는 매우 어려워 도입된 수리 방법이 리베팅 작업이죠. 리베팅만 사용하면 접합 강도가 그리 크지 않지만 구조용 접착제를 같이 사용하면 용접 작업의 접합 강도보다 훨씬 큰 접합 강도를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알루미늄 합금 소재의 차체 수리에 도입된 리베팅이 최근에는 경량 강판 구조의 차체 접합에도 적용하고 있습니다. 강판 소재의 접합 방법인 용접 작업은 열 변형에 의한 강도의 손실이 필연적으로 발생하는데 리베팅과 구조용 접착제 작업이 이를 보완할 수 있습니다. 열 변형에 의한 강도 손실은 매그 용접 작업은 물론이고 스포트 용접 작업에서도 발생하죠. 그러나 리베팅 및 구조용 접착제를 사용하면 용접 흄이나 유해가스 등의 발생이 없어 작업 환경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그러나 리베팅의 도입은 정비 공장이나 작업자가 임의적으로 도입하는 것은 매우 어렵고 자동차 메이커에서 도입하는 것이 바람직하죠. 어, 왜냐하면 정확한 작업 매뉴얼과 보강 부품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카본 소재의 적용과 경량 철판의 사용이 늘어나면 리베팅과 구조용 접착제의 도입도 크게 늘어날 것입니다.
리어 패널 손상 부위 화학 접합 작업을 위해 손상된 차체 패널 탈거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보강판 및 볼트 너트 준비를 하는데 필러, 사이드 실 패널, 볼트 및 캡 너트 직경 오 밀리미터를 준비하고 필러, 사이드 실 패널 내부에 맞는 브라켓을 준비합니다. 준비가 되었으면 공정 순서에 따라 손상 패널 교환을 위한 접합 작업을 합니다. 용접 작업 부위의 불량 유무 판별을 위해 용접 중에 수축 변형 상태를 검사합니다. 용접 변형을 방지하기 위해 용착법을 비석법이나 대칭법을 사용하고 수축량이 큰 이음부를 먼저 용접, 수축량이 적은 이음부 나중에 용접합니다. 용접 순서를 중앙부에서 자유단 또는 밑에서부터 위로 용접하고 필릿 용접과 맞대기 이음 용접에서는 맞대기 이음 용접을 우선 용접하며 작은 부재에서 큰 부재로, 소조립에서 대조립 순서로 용접합니다. 용접부의 균열 슬래그 섞임 등 결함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용접부는 균열 및 오버랩 등의 용접 결함이 있는지 검사하고 균열 및 오버랩은 허용되지 않으므로 보수 용접 절차서의 규정에 의하여 작업되었는지를 검사합니다. 이후 용접 비드 표면의 피트 검사, undercut 검사, 용접 비드 표면의 요철 검사를 실시합니다. 마지막으로 차체 용접 후 용접 부위를 육안 검사하고 차체 용접 부위를 연삭 후 촉감으로 검사합니다.
네, 화면 잘 봤습니다. 오늘은 차체 용접, 접합에 대한 학습을 했는데요. 마지막으로 학습자분들께 당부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고요?
네, 아무래도 접합에 대한 부분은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당부에 당부를 해도 부족하지가 않습니다. 용접부가 청결하지 못하고 모재 표면에 수분이나 페인트, 기름, 녹, 스케일 등의 이물질이 잔존하게 되면 용착 금속에 많은 악영향을 초래할 수 있고, 이는 탑승자의 안전을 위협하는 것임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의 당부가 정말 깊게 느껴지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 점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선생님과 함께 엔씨에스를 기반으로 한 자동차 차체 정비 학습을 마쳤습니다. 오늘 배운 차체 용접과 접합 유익하셨나요? 오늘 배웠던 내용들 잘 복습해 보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